오늘은 스킨 제가 바꿀 거라서 <coughs> 자, 일단은 머리를 빨강? 네, 빨강으로 합시다. 기다려보세요. 자, 그냥 색은 예쁜 게 좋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턱선을 없애시다. 손님, 턱선 없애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없었는데, 아! 손님, 수술 좀 해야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해주시고, 이게 잘 안 나와요. 아, 짜증나. 아, 맞다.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, 5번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, 자, 빨간 색깔 모자를 만들겠습니다. 제가 스킨은 오랜만이라서 안에서 내 오불빠 이러면서 하네요. 너무 이렇게 두 칸 있는데. 왜? 나 지금 방송 찍고 있어. 응.